안녕하세요. 서울까지 단 30분. 이젠 공상과학의 이야기가 아닙니다. 자율주행차와 UAM, 그리고 AI 기반 교통 인프라가 현실이 되는 시대. 그 변화의 중심에 새로운 전원주택의 기준이 생겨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전원주택의 가장 큰 고민은 서울과 수도권에서 너무 멀지 않을까 하는 접근성이었습니다. 그러나 자율주행차로 문 앞에서 바로 출발하는 스마트한 이동, 그리고 도심과 자연을 연결하는 UAM, 하늘길을 나는 개인용 비행기의 시대는 이미 시작됐습니다. 2028년 수도권 전철 경강선 연장, 2030년 본격 상용화될 도심항공교통. 이 모든 교통혁신은 서울 외곽이 아니라 서울 생활권 전원주택지의 시대를 예고합니다.
강원도 횡성 횡성호수 앞 서울 강남에서 불과 1시간 30분, 곧 30분 생활권이 될 곳. 이곳은 호수를 앞에 두고 피톤치드 가득한 숲을 등진, 그리고 산책로가 단지와 연결되는 전원주택지가 조성되어 분양하고 있습니다. 자연과의 공존, 첨단 교통 인프라 수혜, 맞춤형 주택 설계, 힐링과 투자의 두 마리 토끼, 이 모든 조건을 갖춘 미래형 전원주택지 횡성레이크빌. 지금 이곳은 앞으로 다가올 자율주행과 UAM 시대의 핵심 거점이 될 것입니다. 앞서가는 사람들은 이미 움직였습니다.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. 자연 속 힐링과 미래의 가치를 모두 담은 곳. 자세한 상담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고 전화로 문의하세요. 미래를 바라보는 당신에게 전원생활 그 이상의 삶을 제안합니다. 서울까지 30분, 미래는 이미 시작됐습니다. 지금 그 미래에 투자하세요. 감사합니다.